다들 주목! 오늘도 트렌드트립N 민영! 안녕하세요. 인턴 아나운서 이민영입니다. 제가 한 주의 핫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궁금하시죠? 함께 가볼까요? Let's get it! 아이돌 그룹 제로베이스원이 컴백을 앞두고 영화 같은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1일 제로베이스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미니 4집 시네마 천국의 트레일러가 게재됐는데요. 트레일러는 멤버 석매튜가 시네마 파라다이스라고 적힌 필름 롤을 영사기에 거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영상 속 영상이 재생되는 액자식 구성과 함께 사랑이 깊어질수록 이로 인해 변해가는 아홉 멤버의 모습이 차례로 보여지는데요. 영상은 사랑으로 인해 감수해야 하는 고통에도 멈출 수 없는 양가적 감정을 실감나게 표현했습니다. 특히 석매튜는 직접 쓴 대본으로 내레이션을 소화하며 멤버들의 감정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했는데요. 영상 말미에는 객석에서 영화관 스크린을 바라보는 멤버들 위로 배드 필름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엔딩 크레딧 올라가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편 3개월 만에 컴백하는 제로베이스원은 오는 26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미니 4집 시네마 천국을 발매합니다. 할리우드에서 가장 핫한 배우 티모시 살라메가 포크의 전설 밥 딜런을 연기해 화제가 된 영화죠. 영화 컴플리트 언노운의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예고편에서 티모시 살라메는 밥 딜런 대표곡 Hard Rain's A-Gonna Fall을 부르며 젊은 밥 딜런의 모습을 연기했습니다. 살라메가 밥 딜런을 맡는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미소년 이미지가 강한 그가 밥 딜런을 잘 연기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우려들이 있기도 했는데요. 예고편 공개 후 전 세계의 저명한 밥 딜런 전문가들로부터 살라메의 노력과 목소리에 감탄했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컴플리트 언노운은 1965년 미국 뉴욕에서 음악 활동을 시작한 밥 딜런의 초기 시절을 그린 영화입니다. 포크록의 전설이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밥 딜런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올해 12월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내 개봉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올해 추석 안방은 가수 영탁이 책임집니다. TV조선은 추석 연휴인 9월 16일 오후 10시에 추석 특집쇼로 영탁의 단독쇼 영탁전을 편성한다고 밝혔는데요. 영탁전은 민족의 대명절 추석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쇼를 선보이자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이번 영탁전은 공연 실황 중계가 아닌 오직 시청자들을 위해 준비된 특별쇼로 오프라인 공연 참여가 어려운 시청자들도 안방에서 고퀄리티의 흥을 즐길 수 있게 하고 싶다는 영탁의 의지를 담아 제작됐습니다.
이번 특집쇼에서는 유튜브 조회수 5천만 회를 넘긴 미스터트롯 1의 역대급 무대 막걸리 한 잔부터 최근 쇼츠를 뜨겁게 달군 폼 미쳤다까지 영탁의 명품 무대들이 펼쳐지며 한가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영탁은 추석 특집 영탁쇼가 안방에서 보시는 국민 여러분에게 응원과 힐링을 전할 수 있는 유쾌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단독쇼에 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9월 발매 예정인 영탁의 신곡 무대 또한 영탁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더욱 주목됩니다. 이번 주에도 누구보다 빠르게 핫 이슈를 알아보았는데요. 자, 그럼 다음 주에도 더욱 궁금해지는 핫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트렌드트립 N 민영, see you again!